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토익 파트 오 문제풀이, 토익 구백 점대 완성, 토익 파트 오 문제풀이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익 구백 점대는 이렇게 문제 푼다 세 번째 영상이 되겠고요. 그래서 토익 구백 점대 완성, 그러니까 토익 고득점 완성을 위해서 토익 파트 오 문제풀이 영상을 진행하면서 이제 문제풀이를 보여드릴 거고, 어, 토익 파트 오, 육, 칠 다 이제 도움되는 영상이고요. 그래서 단어 어휘들도 다 중요하고 문법도 중요하니까 제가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익 구백 점대, 토익 고득점 완성, 토익 파트 오 문제풀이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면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어 동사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주어 동사 문제에서 주어 동사 보면 어, The director said 해서 주어 동사 나왔고요. The director가 주어고 said가 동사가 되겠고요. that이 접속사로 나왔는데 when이 또 접속사로 나왔어요. 그리고 빈칸 by some employees the equipment was working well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the equipment가 주어고 was working이 동사가 되고요. When이 접속사인데 이제 when 뒤에 빈칸이 나오고 by some employees 해서 전치사 명사 수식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when부터 employees까지, when부터 employees까지를 이제 when 절로 보시는 건데, 일단은 원래는 이제 when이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when 뒤에 주어 동사 둘 다 없는데 빈칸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 문장을 보시고 when 뒤에 지금 주어 동사 둘 다 없는데 빈칸이 하나라는 것만 보시고 이제 when 뒤에가 분사구문이다. 그러니까 when부터 employees까지가 이제 분사구문이 되는 거다라고 이제 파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when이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둘 다 들어가야 되는 게 기본이지만 이제 접속사를 쓰고 분사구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when 뒤에 이제 ing나 피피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분사 구문이라는 게 뭐 having pp, having been pp 이렇게 해서 걔네 두 개도 쓸 수 있는데, 일단 보기를 보시면 보기 A는 inspected, 보기 B는 inspecting, 그리고 보기 C는 having inspected, 그리고 보기 D는 inspection 해서 명사가 나왔어요. 일단은 보기 D가 빈칸에 들어가면 when 뒤에 주어 명사 들어갈 수 있지만 when, when 뒤에 동사가 없기 때문에 어, 보기 D 명사는 빈칸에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지금 이 문장에는 동사가 지금 said랑 was working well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요. 그래서 보기 A, B, C 중에서 이제 정답을 골라 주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분사 구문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접속사 when 뒤에, 이 문장에서 이제 when 뒤에죠. 그래서 보기 A가 들어가면 이제 과거 동사가 아니고 이제 피피로 들어가게 되겠고요. 과거 분사 피피. 그리고 보기 B와 C 같은 경우는 이제 ing랑 having 피피 해서 이제 분사 구문으로 쓸 수 있는데 이제 보기 A, B, C의 차이는 뭐냐면 보기 A가 이제 피피가 빈칸에 들어가면 이제 수동이 되는 거고요. 보기 B하고 C가 빈칸에 들어가면 이제 능동이 돼요. 그래서 어 이제 빈칸 뒤에 보시면 지금 명사가 없어요. 그리고 by some employees는 이제 전치사 명사 수식어죠. 그래서 어, 보 이제 보기 A, 피피를 쓰는 경우에는 피피 뒤에는 보통 명사를 쓰지 않고요. 보기 B와 C, 그러니까 inspecting과 having inspected 뒤에는 보통 목적어 명사를 씁니다. 이제 ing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ing의 목적어, having 피피의 목적어를 쓰는데 지금 빈칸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빈칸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보기 A, inspected 과거분사 피피가 정답이 된다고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문제의 정답은 보기 A inspected가 정답이 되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일단 when부터 employees까지를 이제 분사구문이라는 거를 이제 파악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고, 뭐 when 뒤에 주어 동사가 기본적으로 이제 쓰지만 주어 동사가 아니라 분사구문을 쓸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기 A, B, C 중에서 이제 정답을 고르는데 보기 B하고 C는 능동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보기 A는 과거 동사가 아니라고, 아니고 과거 분사로 빈칸에 들어가는 거고 어, 과거 분사 피피는 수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 뒤에 명사가 없고 어, 해석을 해도 뭐 문제를 풀 수 있지만 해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이제 초록색 단어로 표시한 단어 the director랑 the equipment가 주어가 되겠고요. said랑 was working well이 그러니까 said랑 was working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단어가 동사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the director said, 어, 그 디렉터가 이제 과거에 말했었대요. that절을 말했었는데 when inspected by some employees, 그러니까 몇몇 약간의 직원들에 의해서 검사되어졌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검사된 거는 the equipment, 이제 그 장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장비가 약간의 몇몇 직원들에 의해서 검사되어졌었을 때 the equipment, 그 장비가 그 장비는 was working was working well, 잘 작동하고 있는 중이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분사구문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주어가 같아서 주어 동사에서 주어 생략하고 남은 동사를 이제 동사가 능동이면 ing를 쓰고 남은 동사가 수동이면 피피를 쓰는 건데 해석을 하더라도 그 장비가 이제 검사를 하는 게 아니고 그 검, 그 장비가 이제 검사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해석을 하더라도 이제 보기에 과거분사 피피 inspected가 정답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분사구문을 가지고 이제 보여드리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분사구문 중요하니까 분사구문 문법 내용 잘 정리하시면서 토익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토익 파트 오 고난이도 문제풀이 첫 번째 문제 확인하셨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문제 보시면 일단은 문제 빈칸이 맨 앞에 나와 있고요. 빈칸하고 이제 the current employment policy 해가지고 이제 뭐 the current employment policy 해서 명사 나왔고 all companies가 주어가 되겠고요. should submit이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their reports는 복수명사 목적어가 되겠고 by next month는 이제 전치사 명사 수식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문제 문장의 동사 하나고요. should submit. 그래서 일단은 어, 보기 A, B, C, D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보기 A와 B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보기 C는 부사, 보기 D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문장에 동사가 하나라서 일단 접속사는 빈칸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동사가 두 개 있어야지. 그러니까 문장 두 개를 연결해야지 접속사를 쓰는 건데 동사가 하나라서 문장이 하나니까 이제 접속사가 빈칸에 들어갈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빈칸 뒤에 지금 명사가 나와 있어서 어, 빈칸부터 이제 policy까지가 수식어가 되는 건데요. all companies부터 이제 문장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제 빈칸 뒤에 명사랑 문법적으로 연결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빈칸에 이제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 명사로 이제 수식어로 연결이 문장이 연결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빈칸에는 이제 전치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보기 C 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명사를 꾸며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뭐 부사라는 것 자체가 크게 자리가 상관없긴 하지만 빈칸 뒤에 명사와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연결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빈칸 자리에는 전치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보기 이제 A와 B가 정답의 후보가 되겠고요. 그래서 빈칸에는 보기 A나 B가 정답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해석으로 정답을 골라 주셔야 돼요. 왜냐면 문법적으로 보기 A랑 B가 빈칸에 들어갈 수 있어서. 그래서 어, 보기 A는 뜻이 on behalf of는 이제 뭐뭐를 대표해서, 뭐뭐를 대신해서 이런 의미고요. 보기 B in compliance with는 뭐 뭐뭐에 응해서, 뭐뭐를 따르면서, 뭐뭐를 이제 준수하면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해석을 해보면 빈칸 the current employment policy, 그러니까 현재 고용 정책이죠. 현재 고용 정책을 대표해서냐 아니면은 현재 고용 정책을 따르면서 준수하면서냐 했을 때 all companies should submit their reports. 모든 회사들은 제출해야 된다는 거죠. 그들의 보고서들을 by next month, 다음 달까지. 그럼 이제 현재 고용 정책을 준수하는 거냐 아니면은 현재 고용 정책을 대표하는 거냐 했을 때 말이 되는 건, 더 적절한 건 현재 고용 정책을 준수하면서 따르면서 이제 보고서들을 제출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보기 B, in compliance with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빈칸에는 이제 전치사를 써야 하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보기 A와 B가 전치사고 보기 C는 부사가 되겠고 보기 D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이제 부사와 접속사가 빈칸에 들어갈 수 없고요. 보기 C하고 D가, 그리고 보기 A와 B 중에서 정답을 고르시는 건 이제 의미상 이제 뜻으로 적절한 단어를 고르시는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이제 초록색 단어로 표시한 all companies가 주어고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should submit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전치사 어휘 단어 해석 문제가 되겠고요. 뭐 문법적으로 보기 C와 D가 접, 이제 정답이 될 수 없다는 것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치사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전치사가 정답이 되는 문제 토익 시험에 나올 수 있고 뭐 접전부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토익 시험에 어, 접속사, 전치사, 부사 잘 정리하시면서 토익 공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토익 파트 오 고난이도 문제풀이, 그래서 토익 고득점을 위해서 이제 푸실 수 있으셔야 하는 문제들을 이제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토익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문제들 문법 내용과 어, 단어들, 어휘들, 문법 내용들, 단어 어휘들 잘 정리하시면서 토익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유튜브 이제 채널에 이제 토익 영상들도 어, 잘 확인해 주시면서 토익 공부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후에도 계속해서 좋은 토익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